다이아몬드 글러브 연구소 오더 글러브 언박싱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언박싱한 제품은 다이아몬드 글러브 연구소 오더 제품으로 십일 점 칠오 인치 내야용 변형 아이앱 모델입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어, 가죽의 질부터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. 네, 가죽을 이렇게 보시면 어, 전반적으로 매끈하고 깔끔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가격이 이십만 원대 초반임을 감안해 보면 가격보다 퀄리티는 조금 더 좋다는 느낌이 듭니다. 어, 제가 이 모공이라든가 가죽의 질을 보면 삼십만 원대 제품하고 비교해도 음, 가죽 질에 대해서는 그렇게 밀리지 않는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 네, 그리고 스티치, 박음질, 퀄리티 패턴 한번 볼게요. 보시면 전반적으로 스티치 퀄리티도 괜찮은 편입니다. 어, 요런 마감이라 이런 부분 약간 실밥이 조금 이렇게 삐져나온 부분이 아쉽긴 하지만 뭐 이 정도 금액대를 생각해 보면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합니다. 그리고 어, 이쪽 그 파이핑 쪽 안감 마감한 재질을 봐도 음, 이 정도면 가격 대비 굉장히 훌륭한 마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, 다이아몬드 마크도 예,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웰팅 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웰팅은 되게 특이하게 보통은 이제 웰팅은 안쪽에 맞물려서 되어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쪽 팜 가죽을 이쪽까지 이제 따와서 이렇게 박음질해서 이제 굳혀놓고 약간 좀 띄워놨죠. 그래서, 어, 볼집이 아마 조금 더 늘어나게 한 효과가 있었을 겁니다. 그래서, 어, 검지랑 중지가 약간 좀 벌어져 있고요. 그래서 글러브를 좀 이렇게 넓혀서 쓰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, 어, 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어, 나머지 이런 웰팅들 자세히 보시면, 예, 마감도 그렇고 퀄리티도 딱히 뭐 이렇게 못하다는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. 예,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십만 원 초반 글러브 치고는 마감이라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아요. 네. 끈피를 보시면, 어, 굉장히 좋은 끈피라는 게 확인이 되시는 게, 제가 이렇게 잡아도 지금 끈피 균열이 일어나지 않고요. 끈피는 비침투성 가죽으로 지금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해도 탄력도 뭐 탄력도 나쁘지 않고, 예, 균열도 없고, 음, 괜찮은, 꽤 괜찮은 끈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제, 이 제품 웹이 제가 변형 아이앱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보통 아이앱은 이제 일자로 되고 이쪽에 X자로 이렇게 끈피가, 예, 두 번 들어가는데, 여기는 특이하게 이제 그 끈피 대신에 이제 가죽을 더 덧대서 이렇게 만드셨어요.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안정적으로 공을 받을 수 있지만 무게가 좀 증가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, 내야, 내야 같은 경우에는 이 가죽 패치 요만큼 넣는다고 해도 무게가 좀 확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넣음에도 불구하고 밸런스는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제가 일 부 촬영하면서도 거의 한 시간 넘게 손가락에 끼고 있었는데, 음, 무겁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글러브 자체 밸런스에서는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 보입니다. 안쪽에는 지금 천연, 예, 양모를 지금 듬뿍 넣으셨고요. 그리고 예, 내피는 외피와 같은 색깔의 빨간색을 넣으셨습니다. 자세히 보면 요 내피와 외피가 아마 같은 동피 가죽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음, 전체적으로 가죽에 느껴지는 느낌도 그렇고, 어, 같은 가죽이지 않을까 싶은데 뭐 그건 제가 확인을 따로 해보진 않았어요. 근데 이쪽에 빨간색을 집어넣음으로 인해서 글러브 이렇게 봤을 때 느껴지는 배색은, 어, 굉장히 컨비네이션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바닥면을 한번 볼게요. 바닥을 보시면 예, 굉장히 깔끔한 게 느껴지실 거예요. 예, 글러브 연구소에서 독점적으로 취급하는 글러브의 특징이 뭐냐면 입수부를 이렇게 크게 하지 않고 한국 사람의 그런 좀 손에 맞게 이렇게 입수부를 맞춘 경향이 좀 있어요. 보시면 예, 저도 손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 맞잖아요. 별다른 이렇게 틈이 없을 정도로. 그래서 한국 사람 손에 맞춘 입수부가 굉장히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볼집은 이제 깊은 편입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보면 이렇게 패턴을 잘 말씀드렸을 때 두 칸 반, 세 칸 정도 나온다고 했는데, 어, 이쪽 안쪽 볼집이 아주 깊은 편은 아니지만, 어, 잡는 데에 따라서 비트로 잡는 패턴으로 만들 수도 있고 그냥 포구 위주의 패턴으로 만들 수도 있고, 좀 그거는 어떻게 길각을 잡냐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긴 한데, 기본적으로 이 글러브는 이제 공을 안정적으로 잡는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장 기본에 충실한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, 어, 보면 저는 사실 글러브를 봤을 때 가죽이라든가 만듦새도 마주-, 보지만 이 바닥면이 저는 깔끔한 거를 되게 선호를 하는데, 보시면 깔끔합니다. 이쪽 보셔도, 어, 어떻게 길각을 잡아도 원하는 대로 나올 수 있게끔, 어, 잘 잡혀 있는 게 보이시고요. 이런, 음, 여기 보시면 이제 정말기로 되어 있는데, 이런 말기나 재방부 끈을 보더라도, 어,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. 이쪽을 보시면 Japanese Leather Professional model이라고 되어 있고요. 어, 이쪽을 보시면 이제 for pro, 이제 프로를 위한 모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프로들 보시면 이렇게, 어, 바닥이 좀 넓고, 어, 극단적으로 이제 한 칸 반, 한 칸 정도로, 예, 패턴이 돼 있어서 막, 막는 글러브, 공을 이제 오면은 바로 블로킹 하듯이 막은 다음에 바로 공을 뺄 수 있게끔 그런 글러브를 선호하는 선수들도 많지만, 어, 이런 가장 기본 패턴에 근접한 공을 안정적으로 가둬서 빼서, 예, 던질 수 있는 것도 선호하는 선수들도 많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안쪽도 보시면, 예, 만-, 만듦새나 이게 마무리는 꽤 잘 돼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전반적으로 봤을 때 음, 이 가격에서 이 글러브를 살 만한 가치가 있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어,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그 정도 가치가 있는 글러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요런 그, 네, 이런 식으로 인위적으로 검지와 중지를 좀 늘려가지고 공을, 어, 내야 쪽으로 공이 왔을 때 좀 더 넓게 해서 안정적으로 공을 잡는데 어, 조금이나마 음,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센스를 발휘하신 것도 괜찮고요. 음, 이런 디자인이라든가 색 배합도 굉장히 잘 된 것 같고요. 네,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다이아몬드 글러브 글러브 연구소 오더 언박싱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